여기 뭔가 반짝거리는 게 있어요. 어? 뭐야? 빛나는 가루를 얻었다. 아, 가루가 붙어있구나. 여기 종이가 있어요. 첫 번째 종이를 얻었다. 읽을 수가 없다. 기억이 날 것도 같은데. <clears throat> 어, 뭐야? 숲의 모퉁이인 것 같다. 퀴퀴한 냄새가 난다. 이곳에서 뭔가 얻을 만한 게 있을까? 여기 왜 나무가 화가 났니? 이 나무는 엄청나게 크다. 숲속에서 본 나무 중에서 가장 큰 것 같다. 엄청 크긴 하네. 위쪽에 종이가 보인다고? 뭐야? 나 올라갈게. 나무야, 미안해. 잠깐 신세 좀 질게. 으악! 나쁘네. 아니, 기분이 나쁜 건 알겠는데 내가 좀 필요한 물건이 있어, 친구야. 저 어떻게 하지? 돌멩이를 던져서? 안 되는데? 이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건가 봐요. 이거. 이거를 벌레들을 잡아주면 되나? 어? 아파 보인다. 도와주자. 아, 왜, 왜 근육이 있어, 젠장. 어. 징그러. 왜 근육이 있지? 이 나무가 이게 옳지 않은 것 같아요. 음. 생각을 해보자. 이거는 이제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한 이쯤에다가 놓고 <clears throat> 여기에 올리면 되겠죠? 어? 아니, 어? 맞아. 맞아. 아니네? 어? 잠깐만. 이건가? 안 들어가. 아... <clears throat> 약간, 약간 어떤 느낌이지?
자, <laughs> 이제 이거 능지, 능지 싸우면 돼, 이거? 이게 아니야. 그리고 바닥을 깔아줄 수 있는 애는 별로 없어요. 얘가 밑으로 들어갔을 때 커버를 쳐줄 수 있는 애가 없어요. 얘는 커버를 쳐줄 수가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바닥이 일자로 되는 게 없잖아요, 근데. 일단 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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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coughs> 됐어! 됐어! 어! 야호! 된 거 아니니? 됐어. 됐지? 모든 나무 조각을 맞췄다. 야호! 아, 자, 전구, 물, 가루는 빛이 된다. 전구. 가루는 내가 가지고 있어요. 가루, 가루 내가 가지고 있어. <clears throat> 물. 전구를 사용해. 어? 전구에 물이 담겼다. 오, 마오, 됐어. 뭐 전구를. <laughs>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바로 하는 게 아니라. 오케이, 좋았어. 빛나는 가루 집어넣어. <laughs> 웃어요. 오케이. 잘됐다. 기분이 좋아졌구나. 분위기가 싸하다. 저장을 하는 게 좋겠다. <laughs> 어, 배, 이거 배려를 해주네. 자, 숲의 모퉁이에서 저장을 하고요. <clears throat> 올라가자. 가자. 종이 냠냠. 두 번째 종이를 얻었다. 머릿속에 끼어있던 안개가 좀 걷히는 느낌이다. 종이를 더 얻으면 기억이 돌아올지도 모른다. 아야! 뭐야? 뭐야? 왜 음악이 되게 좀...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, 잠깐만. 이게 너무 빠르잖아. 어? 쉽지 않은데? <laughs> 와, 하시지 마세요. 아, 진짜, 어, 뭐지? 자, 자, 빨리, 빨리 뛰어가야 돼. 아, 이거 빨리 뛰는 게 어떻게 되지? 자, 먹고, 뛰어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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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그냥 일직선으로 쭉 뛰어. 뛰어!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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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<laughs> 지쳤어? <laughs> 이 숨 헐떡이는 게 너무 귀엽다. 까만색 무언가를 따돌렸다. 숨이 너무 찬다. 어디서 나무 타는 냄새가 난다. 바로 근처 같은데? 어, 이거 거미인가? 거미 싫은데. 그쵸, 이거 귀엽죠? <laughs> 호박석을 얻었다. 음, 누가 모닥불을 피워놨네요. 거미가 사네? 거미줄 치워야 되겠다. 거미줄 치우자. 아.